네가 준호구나. 10살이라고 했나? 반가워.
아줌마는 누구신데 저에 대해서 다 아세요? 난 아줌마 처음 보는데.
난 오늘부터 너하고 같이 살 사람이야. 아줌마가 준호 아빠랑 결혼을 했거든.
그럼 아줌마가 제 엄마가 되는 건가요?
엄마라고 부르고 싶니?
전 태어나서 한 번도 엄마가 있었던 적이 없거든요. 제 친엄만 저 낳자마자 돌아가셨대요.
엄마가 많이 그리웠겠구나.
다른 애들은 다 엄마가 있는데 저만 엄마가 없으니까 엄마 있는 애들이 좀 부럽고 슬펐어요.
이제부터 아줌마가 준호 엄마가 돼줄게. 아빠랑 준호랑 우리 셋이 행복하게 잘 살자. 1년 뒤. 아빠가 이렇게 갑자기 세상을 떠나버리다니. 이제 이 세상에 준호랑 나랑 둘뿐이네.
엄마, 아빠가 돌아가셨으니까 저는 이제 고아가 되는 건가요?
그런 말이 어딨어. 엄마가 있는데 왜 고아가 돼?
엄마는 제 진짜 엄마가 아니잖아요.
뭐?
어제 장례식장에서 사람들이 하는 얘기 들었어요. 엄마는 젊고 예쁘니까 금방 팔자 고칠 수 있다고. 저는 보육원에 보내버리면 그만이라고 하던데요.
누가 그런 소리를 해. 그런 거 아니야.
엄마, 저를 버리고 싶으면 보육원에 버려도 돼요. 엄마는 진짜 엄마도 아닌데 저 때문에 고생하시면 제가 너무 미안하잖아요.
준호야, 너는 아빠가 이 세상에 남겨준 유일한 선물이야. 아빠한테 받은 선물을 막 버릴 수 있니? 평생 소중하게 간직해야지.
정말요? 정말 나 안 버릴 거예요?
가짜 엄마도 엄마는 엄마야. 자기 힘들다고 자식 버리는 엄마가 세상에 어디 있니? 아빠도 가셨는데 준호까지 없으면 엄마 정말 못 살아. 그러니까 너 어디 도망갈 생각 말고 엄마 옆에 딱 붙어 있어야 돼. 둘이서 서로 의지하고 살아보자. 비바람 몰아치는 날도 있겠지만 열심히 살다 보면 무지개 뜨는 날도 돌아올 거야. 알았지?
엄마, 고마워요.
20년 뒤. 아들, 여기야. 엄마, 일찍 오셨네요? 우리 아들이 여자친구를 소개해준다고 하는데 늦으면 되니? 30분 전부터 와서 기다리고 있었지? 그나저나 어떤 여자야? 예쁘고 착해요. 그게 다야? 뭐 하는 사람인데 부모님은 어디서 어떻게 만났는데? 사실 첫눈에 반했어요. 저한테 법률 상담하러 왔는데 너무 예쁘더라고요. 뭐? 얼굴 보고 반했다고? 너무 성급한 거 아니냐? 만난 지 얼마 되지도 않았다면서. 네. 근데 만나볼수록 괜찮은 사람이에요. 3년 전에 변호사랑 의뢰인 관계로 처음 만났는데 저처럼 어릴 때 엄마를 잃었다고 하더라고요. 엄마 없이 외롭게 살았나 봐요. 같은 아픔이 있어서 그런지 생각도 잘 통하고 더 이상 외롭지 않게 제가 지켜주고 싶은 여자예요. 박시연 님이 입장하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어머니. 전 준호 씨랑 만나고 있는 박시연이라고 합니다. 처음 뵙겠습니다. 반가워요. 우리 아들이 왜 첫눈에 반했다고 하는지 알겠네. 연예인 뺨치게 예뻐요. 어머, 준호 씨가 그런 소리를 해요? <laughs> 맞아요, 어머니. 준호 씨가 저를 얼마나 좋아하는지. 이런 말씀 드리기 쑥스럽지만 저희 벌써 사고까지 쳤다니까요. 뭐? 사고? 자기야, 그게 무슨 소리야? 사고라니? 아이, 뭘 모른 척해. 남녀가 치는 사고가 하나밖에 더 있어? 아기 말이야. 시연이, 너 설마... 응, 자기야, 나 임신했어. 배 불러오기 전에 얼른 결혼부터 하고 싶은데. 뭐, 결혼? 그럼 어떡해요. 뱃속에 어머님 손자가 들어앉았는데. 설마 결혼 반대하고 그러실 건 아니죠? <laughs> 그날 저녁. 엄마 죄송해요. 많이 놀라셨죠? 그래, 엄마 진짜 실망했어. 우리 아들이 이렇게 경솔한 행동을 할 줄은 몰랐다. 그게 사랑이잖아요, 엄마. 뭐야? 엄마도 20년 전에 우리 아빠 사랑해서 10살 먹은 아들 딸린 남자랑 결혼했잖아요. 제가 보기엔 그게 더 경솔한 행동 같은데요. 그게 왜 경솔한 행동이니? 이렇게 멋진 아들을 얻었는데.
네 아빠랑 결혼한 건 내 인생에서 제일 잘한 일이었어. 엄마, 저도 그래요. 저도 이 결혼 제 인생에서 제일 잘한 선택으로 만들게요. 저 한 번만 믿어주세요. 우리 아들 결심이 그렇게 확고하다면 엄마가 여자친구 다시 한번 만나볼게. 며칠 후. 몸은 좀 어떠니?
아, 뭐 괜찮아요.
입덧하거나 그러진 않니?
전 입덧이 아니라 먹덧인가 봐요.
응? 그게 뭐야?
먹을 게 엄청 땡긴다고요. 어머님 손자가 먹성이 너무 좋네요. 이렇게 먹다가 몸매 망가지면 큰일 나는데.
아기 엄마가 무슨 몸매 신경을 써. 지금은 무조건 잘 먹고 잘 쉬어야지. 지금 임신 몇 주랬지?
뭐, 한 7, 8주?
다음에 병원 가는 날은 언제니? 엄마랑 같이 가보자.
왜요?
너 친정어머니가 안 계시다며. 병원 같이 가줄 사람이 없을 거 아니냐. 첫 손자라 그런가 나도 궁금해서 그래. 의사 선생님한테 괜찮은지도 좀 물어보고.
아니요, 싫어요. 너무 어색하고 부담스럽잖아요. 누가 시어머니랑 같이 산부인과를 가요.
그러니?
그럼요. 게다가 아직 결혼도 안 했는데 너무 훅 들어오시는 거 아니에요?
내가 주책이었네. 미안하다.
근데 오늘 왜 나오라고 하신 거예요?
결혼을 하려면 이것저것 맞춰봐야 할 게 많잖니. 여자들끼리 이야기 좀 하려고 만나자고 했지.
저는 결혼은 특급 호텔 야외 결혼식, 신혼여행은 한 달간 유럽으로 가고 싶고요. 결혼 반지는 명품 다이아 1캐럿, 신혼집은 조그맣게 30평대 아파트에서 시작하고 싶어요.
잠깐, 잠깐. 우리는 그렇게까지 호화스럽게 결혼시킬 능력이 안 돼.
네? 어머님, 저 앞 큰 길에 사우나 있는 건물주인 아니세요? 그 건물 시세가 못해도 30억은 넘을 텐데? 월세도 장난 아니게 받으시잖아요. 하나뿐인 아들 결혼식에 돈 아끼실 거예요?
뭘 잘못 알고 있구나. 나 건물주 아니야.
아니라고요? 분명히 그 건물에 들락날락거리는 거 다 봤는데?
나는 사우나 건물 주인이 아니라 그 사우나에서 세신사로 일해.
세신사라면 때밀이 아줌마?
그래. 남들 몸 씻겨주고 받은 돈으로 우리 준호 키웠어. 실망했니?
말도 안 돼. 거짓말이죠?
사실이야.
아, 잠시만요. 전화 한 통만 하고 올게요.
박시연 님이 대화방을 나가셨습니다. 잠시 후.
나 좀 망한 듯.
왜?
준호 씨 엄마가 건물주가 아니고 세신사라네? 완전 잘못 잡은 것 같아.
그래도 변호사라며. 남편만 능력 있으면 되지 뭐가 문제야.
그래도 완전 충격이야. 어떡하지?
지금처럼만 해. 마음 바뀌지 말고. 몸은 괜찮냐?
요즘 생리통이 너무 심해졌어. 허리도 아프고 배도 아프고.
일단 약 먹고 좀 쉬어.
알았어. 태식 씨, 나중에 또 연락할게.
김순진 님이 입장하셨습니다. 예.
어머, 깜짝이야. 애 떨어질 뻔했어요, 어머니.
내가 너 통화하는 거 다 들었다. 생리통이라니. 임신한 애가 생리통이 왜 있어? 그리고 태식 씨는 또 누구야?
아, 그게... 태식 씨는 사실 저희 아빠세요. 제가 어릴 때부터 장난으로 아빠를 태식 씨라고 부르거든요.
뭐라고?
그냥 저희끼리 부르는 애칭 같은 거예요.
그럼 생리통은?
아빠한테 혼전 임신했다고 얘기할 순 없잖아요. 그래서 거짓말한 거예요.
그게 정말이야?
네. 그래서 배가 더 나오기 전에 하루라도 빨리 결혼해야 된다고요, 어머니.
그래. 준호랑 상의해서 얼른 상견례부터 하자. 그날 저녁.
준호 씨,
오늘 엄마 만났다며?
왜 나한테 미리 말 안 했어?
뭘?
자기 엄마 때밀이라는 거 말이야. 아, 뭐야, 창피하게.
미안해. 근데 우리 엄마가 세신사 일하신 거는 전부 나 때문이야. 아빠도 돌아가시고 혼자 몸으로 나 키우시느라 그런 거란 말이야.
그래서 뭐 어쩌라고.
시연아, 사실 나도 너처럼 어릴 때 엄마가 돌아가셨거든. 근데 지금 엄마가 친엄마 빈자리를 채워주셨어. 나한테는 정말 고맙고 소중한 분이야. 그러니까 시연이 너도 엄마랑 잘 지냈으면 좋겠어.
뭐? 친엄마가 아니야?
친엄마는 나 낳다가 돌아가셨고 아빠가 지금 어머니랑 재혼하신 거야.
아, 다행이다. 자기 친엄마 아니면 나도 진짜 시어머니 대접할 필요 없는 거 아니야?
시연아, 그런 말이 어딨어.
나는 자기 자식 낳아줄 사람이야. 내가 중요해, 새엄마가 중요해?
그게 비교가 되냐? 너는 너고 엄마는 엄마지.
앞으로 누구랑 살 날이 더 많은지 잘 생각해봐. 나는 시월드랑은 좀 안 맞는 것 같아.
자기 진짜 말 너무 심하게 한다.
자기야, 그래서 나랑 헤어지고 싶어? 나 없이 살 수 있어?
아니지. 그건 아닌데 어머니한테 너무 심한 말은 안 했으면 좋겠다는 거지.
알았어. 내가 노력해볼게. 자기 없으면 나랑 아기가 어떻게 살겠어. 자기도 나 없이는 못 살지?
그럼 당연하지. 아기랑 자기랑 우리 세 식구 잘 살자.
그래. 근데 자기야, 나 돈 좀 줘.
돈은 왜?
요즘 자꾸 배가 뭉치고 아파서 병원 가서 정밀검사 좀 받아보게.
지난주에도 200 받아갔잖아.
그건 임산부한테 좋다는 영양제 사 먹었지. 다 아기를 위해서 쓴 거야. 내일 병원 가는 것도 다 자기 아기를 위한 거잖아. 설마 아빠가 돼서 병원비가 아까운 건 아니지?
그럼.
그럼 일단 돈부터 빨리 보내줘. 알았지?
상견례 날. 상견례 날인데 사돈어른이 못 오시다니 이게 무슨 소리냐?
아빠가 갑자기 일이 생기셔서요. 죄송해요. 근데 어차피 결혼 준비 같은 건 다 저랑 얘기하시면 돼요. 제가 오케이 하면 아빠도 무조건 오케이시거든요.
근데 네가 하겠다는 호텔 결혼식 우리는 좀 힘들 것 같아. 우리 쪽 사정도 있는 거 아니니.
그래도 결혼식 주인공은 신부 아닌가요? 결혼식은 제 마음대로 하고 싶어요.
지난번에도 얘기했지만 그렇게 호화로운 결혼 우리는 할 수가 없단다. 우리는 부자도 아니고 그냥 평범한 소시민이야.
자기는 변호사잖아. 변호사가 그만한 능력도 없어? 나 사랑한다면서 그것도 못 해줘?
아직은 신입이라. 그리고 돈이 아무리 많다고 해도 그렇게 호화롭게 하는 거는 좀 아니지 않니?
아, 힘들다. 정말 수준 맞추기 너무 힘들어. 일생에 한 번뿐인 결혼식인데 어떻게 그거 하나를 못 들어줘? 나 자기 아이 낳아줄 여자라고.
자꾸 뱃속아기 내세워서 내 아들 괴롭히지 마라. 시어머니가 버젓이 앞에 있는데 남의 아들 그렇게 들들 볶아야겠니?
시어머니요? 어차피 진짜 엄마도 아니잖아요.
뭐?
계모인 거 다 알아요. 계모 주제에 시어머니 대우받고 싶으세요? 준호 씨가 잘 지내달라고 부탁해서 말 섞어주고 있는 거지. 준호 씨 부탁만 아니었으면 이렇게 마주 앉아 말 섞을 일도 없었네요.
뭐야? 어떻게 그렇게 못된 소리를 해?
기분 나쁘세요? 그래서 뭘 어쩌시려고요? 저 준호 씨 아기 가진 몸이에요. 임산부한테 이렇게 스트레스 주셔도 되나요?
야!
어머, 깜짝 놀라라. 자기야, 진짜 애 떨어지면 어쩌려고 이렇게 소리를 질러.
떨어질 애가 있기는 있는 거야?
그게 무슨 소리야?
아무래도 수상해서 내가 조사를 좀 해봤지. 너 임신했다는 거 다 거짓말이지? 뭐? 어쩐지 내가 전화 통화하는 걸 다 들었어. 생리통이 심하네, 어쩌네. 맞아요, 엄마. 이 여자 지금까지 가짜로 임신한 척한 거예요. 게다가 어릴 때 엄마 잃고 외롭게 자랐단 얘기도 전부 거짓말이었고. 나한테 동정심 얻으려고 일부러 그런 소리 한 거지?
아니야. 내가 거짓말했다는 증거 있어?
나 변호사야. 내가 아무 증거도 없이 덤볐을까 봐.
무슨 증거?
증거 대신에 너의 정체를 밝혀줄 아주 확실한 증인을 불렀지. 들어오세요. 태식 씨님이 입장하셨습니다.
태식 씨!
뭐, 태식 씨? 그럼 이 사람이 시연이 아버지란 말이야? 시연이 아버지라기엔 너무 젊어 보이는데. 네? 엄마가 이 사람을 어떻게 알아요? 나한테 그러더라고. 자기 아빠를 애칭으로 태식 씨라고 부른다고. 아, 엄마, 그거 새빨간 거짓말이에요. 이봐요, 최태식 씨. 당신 입으로 당신이 누군지 정체 밝혀요. 저 여기 있는 이 여자 남편입니다.
아니야! 남편은 무슨 남편! 결혼도 안 했는데.
시연아, 그래도 우리가 같이 산 세월이 얼마냐? 5년 동거하고 5살 난 딸도 있으면 남편이라고 얘기해도 되지 않냐? 아이고 세상에, 이게 다 무슨 소리야? 남편? 5살 딸?
지금 남편이랑 딸도 있는데 내 아들이랑 결혼하겠다고 나선 거야?
죄송합니다, 어머니. 이 여자랑 짜고 어머니한테 빨대 좀 꽂으려고 했습니다. 저희는 어머니가 건물주인 줄 알았어요. 게다가 아드님은 변호사니 아주 봉잡았다 생각했죠.
그래서 우리한테 붙어서 기생충처럼 살려고 했던 거예요?
죄송합니다.
근데 왜 마음이 바뀌었어요? 갑자기 왜 진실을 다 밝히는 거냐고.
송 변호사님이 절 찾아오셨어요. 사실대로 얘기하면 제 죄는 정상 참작해준다고. 안 그러면 저도 공범으로 시연이랑 같이 잡아넣는다고 해서요. 변호사 괜히 건드려봐야 좋을 거 없잖아요.
그럼 사기죄는 10년 이하의 징역 또는 2천만 원 이하의 벌금형을 받을 수 있는 중범죄라고.
최태식, 이 박쥐 같은 놈. 너 혼자 살겠다고 감히 나를 배반해?
시연아, 끝났어. 돈도 돈이지만 너 다른 남자랑 결혼하는 건 못 참겠더라. 나랑 같이 집에 가자.
그래, 집에 가서 준비 잘해. 곧 고소장 날아갈 거야. 내가 사기죄로 너 고소할 거거든. 박시연님, 최태식님이 대화방을 나가셨습니다. 아이고, 나쁜 사람들. 임신했다고 거짓말을 하고 내 아들 인생을 망치려고 덤벼? 엄마 놀라셨죠? 저렇게 나쁜 여자인지도 모르고 결혼하겠다고 경솔하게 굴어서 죄송해요. 아니야, 아니야. 이제라도 알게 된 게 어디니. 이게 다 네 아버지가 하늘에서 너를 돌봐주신 덕이다. 정말 큰일 날 뻔했어. 대체 어떻게 눈치챘니?
임신했다고 하면서 병원에는 못 오게 하고 자꾸 돈 달라고 하는 게 수상해서 뒷조사를 좀 해봤더니 지저분한 게 줄줄이 딸려오더라고요. 이번 일로 어머니한테 상처드려서 죄송합니다.
엄마는 괜찮아. 준호 너야말로 상처받지 말아라. 전화위복이라고 틀림없이 더 좋은 여자 만나게 될 거야.
아, 싫어요. 당분간은 정말 여자는 안 만날 거예요.
몇 달 후.
여사님.
어머, 사장님, 나오셨어요?
여사님은 어찌 그리 성실하십니까?
제가 여기서 20년을 지켜봤지만 1년 365일 참 한결같으십니다. 존경스러워요. 아유, 존경스럽다뇨. 하느님 다음이라는 건물주님께서 저 같은 세신사를요. 무슨 말씀이세요? 세신사가 얼마나 훌륭한 직업입니까? 정직하게 땀 흘려 일하시고 사람들 몸까지 깨끗하게 해주시는데요. 사람들이 다 사장님처럼만 생각하면 무슨 걱정이겠어요. 세신사라고 하면 무시하고 함부로 하는 사람들이 얼마나 많은데요. 왜요? 무슨 일 있으셨어요? 얼마 전에 아들 훈사도 깨지고 속상한 일이 좀 많았어요. 글쎄, 결혼하려던 여자가 순 사기꾼이었지 뭡니까? 어찌 그런 일이. 제가 아드님 중매 한번 설까요? 네? 우리 준호를요? 예, 준호군이야 어디 내놔도 안 빠지는 1등 신랑감 아닙니까? 제가 아주 참한 아가씨를 하나 아는데 준호군이랑 딱 어울릴 것 같아요. 연락드리겠습니다. 2주 후. 제가 좀 늦었죠? 아니에요. 딱 맞춰 왔어요. 장 사장님한테 말씀 많이 들었어요. 반갑습니다. 네, 처음 뵙겠습니다. 젊은 사람들 만나는 자리에 엄마가 따라 나와서 깜짝 놀랐죠. 장 사장님이 소개시켜준 아가씨가 어떤 사람인지 하도 궁금해서 그만. 미안해요. 금방 갈게요. 아니에요, 어머니. 이렇게 같이 뵙고 인사드려서 오히려 더 좋은데요. 정말요? 그럼요. 장 사장님한테 정말 말씀 많이 들었어요. 이 동네에서 제일 훌륭한 분이시라고. 아유, 장 사장님이 또 괜한 말씀을 하셨나 보네. 나 그렇게 훌륭한 사람 아닌데. 나 뭐 하는 사람인지 알아요? 그럼요, 잘 알죠. 장 사장님 건물 사우나에서 세신사로 일하신다면서요? 아, 다 알고 오셨구나. 아가씨, 미안해요. 엄마가 왜 미안해하세요? 뭘 잘못했다고. 장희진 씨, 저는 여자 때문에 크게 한 번 되었던 사람이에요. 그 여자 때문에 엄마도 상처 많이 받으셨고요. 이제 더는 엄마한테 상처 드리고 싶지 않아요. 저희 엄마 세신사고 저희 집안에는 재산이라고는 없어요. 아버지도 안 계시고요. 조건이 마음에 안 드시면 그냥 일어나셔서 나가셔도 됩니다. 지금 뭔가 단단히 오해를 하신 모양이네요. 예? 제가요? 네, 어머님이랑 준호 씨 둘 다요. 우리가 뭘 오해했다는 거예요?
저는 두 분에 대해서 다 듣고 왔어요. 사실 장 사장님이 제 할아버지거든요.
뭐? 그럼 아가씨가 장판수 사장님 손녀딸이란 말이에요?
네. 할아버지가 준호 씨를 너무 마음에 들어 하셔서요. 일찌감치 손주 사위로 점 찍어 두셨다고 하던데요.
우리 준호를?
네. 훌륭한 어머니 밑에서 아주 훌륭하게 자란 청년이라고요. 놓치면 후회할 거라고 꼭 잡으라고 하시던데. 우리 할아버지 말씀이 맞는 것 같네요.
왜 그렇게 생각해요?
준호 씨 효자잖아요.
요즘 아가씨들은 효자를 별로 안 좋아한다던데.
저는 인성 바른 남자가 이상형이거든요. 부모한테 잘하는 사람은 기본 인성을 갖춘 사람이거든요.
아들은 사우나 건물주의 손녀딸과 얼마 전에 결혼했습니다. 아들이 결혼하면서 저한테 거액이 든 예금 통장을 선물하더군요. 그동안 잘 키워주셔서 감사하다고요. 아들 하나만 바라보고 살아온 제가 이제야 자식 키운 덕을 보나 봐요. 그리고 며느리의 할아버지이신 장 사장님이 저한테 사우나 운영을 맡겨주셨어요. 그동안 저를 쭉 지켜온 결과 저보다 성실한 사람은 못 봤다고 하시면서요. 그래도 세신사 일은 계속하고 있어요. 제 세신 솜씨를 그리워하는 단골 손님들이 저만 찾으시거든요. 여러분도 언제 한번 저희 사우나에 놀러 오세요.